또 이거 엉덩이 이거. 엉덩이 몇 개냐고 자꾸. 내 생일에 엉덩이 얘기를 하고 싶진 않지만 나는 한 개라고 생각해. 엉덩이 하나야. 하나. 왜? 왠 줄 알아? 봐봐. 손은 두 개잖아. 그럼 우리 이거 두 손 부를 때 뭐라 그래? 양손이라 그러지. 엉덩이는 양 엉덩이라고 하지 않아. 물론 왼쪽 오른쪽이 있지만 엉덩이는 그냥 엉덩이라고. 양손이라고 하지만 양 엉덩이라고 하지 않잖아. 엉덩이는 하나야. 이제 엉덩이 얘기 안 할 거야 나.
나은이는 엉덩이가 하나라고 생각해? 두 개라고 생각해? 엉덩이. 아, 방금 손을 이상하게 할 뻔했. <laughs> 엉덩이? 엉덩이는 <laughs> 엉덩이가 두 개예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요? 엉덩이 하나죠. 엉덩이잖아요. 엉덩이잖아요. 엉덩인데? 엉덩이 이게 아니잖아요. 두 개니까. 엉덩이 두 개의 의미는 엉덩이가 두 개여야지. 그러면 엉덩인데? 두 개면 엉덩이 두 개고 엉덩이잖아요. 왼쪽 엉덩이, 오른쪽 엉덩이 이렇게 부른다고? 아, 근데 그거는 왼궁댕이, 왼댕이.
오른쪽, 왼쪽, 오댕이, 왼댕이. 하나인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
하나죠. 그냥 하나로 할게요.